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은 데몬 소울의 플루티드 아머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까보도록 할 텐데, 어, 가격대가 굉장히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되게 고가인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은 개봉하도록 할게요.
그거이.
되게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했는데 제가 데몬즈 소울을 안 해봐가지고 사실 뭐 큰, 어, 큰 어, 리뷰를 잘 못 해드린 점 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좋아할 거야.
이게 게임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내가 도와줄게.
어, 게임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 기다려줘. 어?
네.
이렇게 보면은 스탠드. 어, 희한하게 이런 구, 이런 특징의 피그마들은 좀 큰 스탠드로 쓸 텐데 이번에는 좀 이렇게, 어, 기존의 작은 스탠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손 잡는 루즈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무기가 굉장히 많아요. 가격대가 한 십육만 원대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서를 보시면은, 어, 처음으로 제가 리뷰하면서 설명서를 보여드리는데, 어, 무기가 굉장히 많아요. 어, 무기가 진짜 굉장히 많고 방패도 여러 가지 있어서 대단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도도다의 공룡, 신화자지, 신발.
한번, 어, 본품으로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번에는 너무 이게 많다 보니까, 어, 많다 보니까, 어, 다 리뷰를 하긴 좀 어렵고요.
안녕하세요. 이거 만들어요.
음, 일단 기본 아머, 아머 풀 착장, 어, 풀 착장 모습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 만들 거야. 이, 이거 만들 거야. 이거 만들 거야.
중세시대의 이 기사의, 어, 모습을 그대로 표현한 것 같고, 제가 놀란 점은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 어, 갑옷 이 진짜, 어, 곳곳에 디테일들이 너무 훌륭하다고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지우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관절 같은 걸 보면은, 어, 팔꿈치 같은 경우는 진짜 딱 붙을 정도의, 어, 이 정도의 관절을 갖고 있고, 목관절 또한 굉장히 준수합니다. 어, 희-, 이게 진짜 대단한 게 피그마에서 목관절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이 목 안에 사슬 갑옷 표현이 정-, 잘 되어 있어요. 난 여, 여기까지 신경 쓸 줄은 몰랐는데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어깨 갑주 또한 굉장히 잘 움직이는, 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아유. 어,
그리고 허리관절. 허리관절도 굉장히 이 정도면 준수하죠. 음, 어, 뒤로는 안 젖히네, 안 젖혀지네요. 뒤로 젖혔을 때 이게 빠지네요. 어우, 깜짝 놀랐네. 한번 다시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어, 관절 limit가 뒤로는 안 젖혀지는 구조인 것 같아요. 한번 잘 껴보도록 할게요.
음. 응.
어, 이렇게 다시 꼈는데, 뭐 아무튼 뭐, 어, 뒤로는 좀 안 젖혀지는 구조고 앞으로는 이렇게 젖혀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아머 이쪽에 뭐 이렇게 장신구도 굉장히 잘, 어, 표현이 되어 있고, 뒤에 가방, 가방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빠! 가방.
무릎 관절 굉장히 좋고요. 발목 그리고 앞꿈치까지 굉장히 좋은, 어, 가동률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되게 준수한, 어, 관절을 갖고 있고요. 어, 좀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있지만 뭐 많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본체를 보면은 무기들을 한번 볼 건데요. 무기들 같은 경우는 지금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방패 하나랑 소드, 소드가 이렇게 있고 해머가 이렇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게 특전판에는 이 해머가 한 개 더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해도 있다, 이거.
어, 이 칼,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칼이에요.
이거 거예요?
칼. 어, 칼이어서, 어, 이거는 칼집입니다.
이거는 뭐야? 이거 먼저 뭐예요?
그래서 이렇게 뺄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고요.
아빠 거야?
굉장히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어, 리뷰 때 봤었던 검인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게 그때 상세 리뷰에서 봤을 때는 살짝 투명한 감의 이 검으로 봤는데 불투명한 약간 에메랄드빛 그냥 칼로 그냥 도색 칠한 것 같아요.
거예요?
통짜 피브이씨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거예요? 이거 거예요?
한번 잡고 볼래요?
아,
애기가 이렇게 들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의 느낌입니다. 어, 굉장히, 어, 디테일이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 좀 만져요. 이것도.
어, 전체적으로 느낌은 굉장히 강, 좋고요. 어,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것도 만들 거야.
이것도 한번 봐, 이거 어때요?
이것도.
세이가 봤을 때 이거 어때요?
이거.
어떤 것 같아요?
마세요.
이거 있어요.
음, 그거 있어요?
응.
어, 이 정도 애기랑 비교했을 때는 요 정도 크기인데, 어, 크기도 굉장히 괜찮고, 어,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저처럼 중세 이런 기사 갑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해드리고, 어, 저는 어, 너무 높은 가격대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어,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